경남 창원시가 오늘 십구 일 날 시내버스가 중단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미리 창원시에서 대체 버스를 준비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버스 준비가 안 되는 바람에 직장에 지각을 하고 그런 행태가 있었습니다. 마침 내일 하루만 일이 됐고 내일 이십 일부터 시내버스가 정상 운행을 한다 합니다만은 시내버스 노조도 국민을 상대로 발목을 잡으면 안 됩니다. 당신들이 돈을 많이 받고 어, 하고 싶으면은 상대해야지 왜 국민 상대로 하느냐 말입니다. 국민들을 발목을 잡아가지고 어, 당신들이 이득을 찾으려는 그 부분이 잘못이 아니냐고. 월급을 더 올려달라 어, 할 것 같으면은 회사하고 싸우고 그 회사에 어, 이야기를 해야지. 왜 어, 국민들은 시내버스 돈 주고 타는데, 버스 요금 주고 타는데 국민들이 희생이 돼야 되느냐고. 그래서 민주노총이 이거는 어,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는 안 됩니다. 국민들을 발목 잡는 것은 그것이 당신들 주장이 옳다 하더라도 잘못된 겁니다. 국민 상대를 이용해서 당신들 월급을 올리겠다는 생각은 앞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창원시하고 싸우든지 해야지 왜 국민들을 이렇게 힘들게 만드느냐 말입니다.